윤석열 대통령이 이 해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사단장의 책임을 묻지 못하도록 회의에서 화를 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오면서 이 보도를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이 보도가 사실인지 아닌지, 관련 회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화를 내면서 사단장의 책임을 묻는 것에 대해서 질책한 것이 사실인지 반드시 입장 표명을 해야 합니다.
미디어오늘.
대통령은 국가의 통치자가 아니라 국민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지켜나가는 국민의 대리인입니다. 중요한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입장을 표명하고 또 책임질 것은 책임지는 것이 온당합니다. 국가를 지키는 신성한 책임을 다하다가 아무런 본인의 잘못 없이 유명을 달리한 해병대원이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군 복무를 해야 될 청년들 본인뿐만이 아니라 자식을 군대에 보내야 하는 우리 부모들의 심정이 어떨지 보통의 사람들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텐데, 대통령은 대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주요한 현안이 있어도 일체 말씀을 하지 않으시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도 매우 궁금합니다. 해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말을 하지 않는 건지 궁금했는데, 드디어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는 것 같은 보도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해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사단장의 책임을 묻지 못하도록 회의에서 화를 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오면서 이 보도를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다가 국가의 잘못으로 사망한 그 젊은이 그리고 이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심정을 생각한다면 더 엄정하게 책임을 묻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대통령의 최소한의 책무일 터인데, 이러면 사단장 할 사람이 어디 있느냐라고 질책을 했다는 그런 보도였습니다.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지만 이게 사실이라면 참으로 심각한 문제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진실을 반드시 규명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 이 보도가 사실인지 아닌지, 관련 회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화를 내면서 사단장의 책임을 묻는 것에 대해서 질책한 것이 사실인지 반드시 입장 표명을 해야 합니다. 참으로 충격적인 일입니다. 온 국민이 분노하고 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의 정서와는 완전히 상반된 대통령의 이 태도를 보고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절망하실지, 탄식하실지 참 답답합니다. 반드시 진상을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